지금 시간이 아침 7시 20분입니다. 아, 가을 날씨가 비가 너무 잦아가지고 낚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맑다고 했는데 지금 하늘은 조금 흐린 상태고, 서울 지역은 비가 오는데 아직 세종 지역은 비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흐린데 오늘은 맑겠다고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3.0칸 한대, 수심은 1m 30입니다. 아, 외바늘로 5분 그릇템만 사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시간 동안 꼼짝도 안 해서 방향을 바꿨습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던져봤습니다. 수심은 약 10cm 정도 더 깊습니다. 1m 40 정도 됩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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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오늘 붕어 못 보는 줄 알았다. 근데 씨알 이게 뭐냐? 야, 오늘은 1시간 반 동안 꼼짝도 안 하가 첫 수가 나왔다. 아, 근데 너무 적다. 첫 붕어 16cm입니다. 오늘은 1시간 반 동안 꼼짝도 안 하다가 첫 입질 받았는데 16cm 붕어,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 자, 가사라 고맙다. 꼼짝대고만 있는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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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 오겠다. 아, 근데 씨알이 이게 뭐야? 아, 두 번째 녀석 나왔습니다. 7.5cm, 18cm가, 17.5cm, 18cm가 조금 모자랍니다. 자, 고맙다. 가사라. 자, 올려. 올려, 올려. 그래. 그래, 그래. 오, 요 놈은 20cm 될려나? 오, 오호, 한 놈 나온다. 자, 자, 세 번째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는 22cm입니다. 22cm. 꼼지락꼼지락 하다 조용히 올리네요. 자, 고맙다. 가사라. 어? 자, 올려. 더 올려. 그렇지, 그렇지. 아, 올리다가 말아. 어허, 한 놈 더 나온다. 근데 씨알이 적다. 씨알이 적어. 7cm. 17cm입니다. 20cm 넘던 놈이 나오더니 또 적어졌네요. 자, 가사라 고맙다. 어쨌든 네 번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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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근데 씨알이 아쉽다. 똑같네. 18cm. 18cm. 다섯 번째는 18cm입니다. 근데 붕어가 예쁘긴 한데, 씨알이 커지지가 않네. 가자. 자, 다섯 번째.
자, 올려. 더 올려. 아, 요놈이 콩닥거리고 있냐? <laughs> 야, 요놈이 콩닥거리고 있어. 안 올리고 제대로. 반짝, 반짝반짝한다. 요놈 완전 황금붕어다. 16cm입니다. 여섯 번째인가? 자, 가자라. 자, 올려라. 더 올려. 더 올려. 가져가나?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또 터졌다. 아이, 자꾸 터진다. 응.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어이, 콩닥거리고 있나? 아, 요놈이. 오, 20cm 되겠나, 요놈. 오, 쳐라, 오, 쳐라, 오, 쳐라, 쳐라. 요놈도 22cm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반짝반짝합니다. 아주 빛이 반짝반짝 나네. 아따, 이쁘다. 어? 고맙다. 가사라.